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오늘 14회의 사회복지 실천론 13번 문제 같이 풀어볼 겁니다. 자, 콤튼과 갤로웨이의 사회복지 실천 구성 체계 중 다음 사례에서 언급되지 않은 체계는 이랬습니다. 자, 콤튼 갤러웨이 하면은 6체계 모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핑커스 미나한이 얘기했던 이 4체계 모델에 의뢰응답 체계와 그 다음에 뭘 하나 더 붙였죠, 여러분? 예, 그 전문가 체계 또는 전문 체계라고 하는 걸 더 붙였습니다. 그 구조를 봤더니 이렇게 생겼죠. 클라이언트 체계가 있고, 그 다음에 변화 매개 체계가 있고, 자, 표적 체계가 있었습니다. 표적 체계가 있고, 행동 체계가 있죠. 예, 행동 체계가 있어요. 그런데 자, 변화 매개 체계를 어떻게 구분, 변화 매개 체계에 영향을 주는, 즉 변화 매개 체계를 더 변화 매개 체계답게 만드는 체계라 그랬죠. 예, 그것을 전문 체계라고 했습니다. 전문 체계. 그리고 클라이언트 체계와 표적 체계를 구분해서 이걸 어떻게 의뢰, 예, 그 다음에 응답 체계. 자, 달리 얘기하면 이제 문제 인식 체계라고도 얘기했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묶어서 여섯. 이걸 이제 콤튼 갤러웨이의 6체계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시험에 우리 14회 출제될 때는 정신보건사회복지사라고 돼 있는데 여러분들 갖고 계신 교재는 이제 정신건강사회복지사로 고쳐졌을 겁니다. 그렇죠? 우리 기존에 정신보건법 폐지가 되어지면서 정신건강증진법 만들어졌죠. 거기서 기존의 정신보건사회복지사를 정신건강사회복지사로 바꿔놨어요. 그거 여러분 참조를 해주시고 보면 정신보건사회복지사, 그러니까 정신건강사회복지사 A는 고등학생 아들의 지속적인 음주 문제를 도와달라는 어머니 B의 요청으로 그녀의 아들 C와 상담하였다. 자, 어머니 B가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클라이언트 체계죠. 문제가 뭔지를 알고, 그렇죠. 그 다음에 문제 해결을 바라는 사람, 즉 시험에는 서비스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시험 문제 출제됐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클라이언트 체계고, 그리고 그 어머니한테, 그러니까 어머니가 찾아간 이 정신건강사회복지사 A가 뭐가 되죠? 이게 이제 변화 매개 체계가 되는 거죠. 항상 기억하시기를 변화 매개 체계는 사회복지사 또는 그 사회복지사가 속해 있는 기관, 이 두 가지밖에 없다고 우리가 공부했었어요. 자, 그리고 보면 지속적인 음주 문제를 도와달라는 어머니 B의 요청으로 그녀의 아들 C와 상담했다. 자, C가 어떻게 음주 문제를 갖고 있는 아들, 이게 표적 체계에 해당하겠죠.
자, C는 학생으로서 자신의 음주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지만 함께 어울리는 친구들의 압력을 거부할 수 없다고 했다. 따라서 A는 학교 사회복지사와 협력해서 C의 친구들을 함께 치료에 참여시키는 방안을 모색하였다. 그러면 이때 A가 정신보건사회복지사가 변화 매개체계고 학교 사회복지사는 이제 뭐예요? 이 정신보건사회복지사를 통해서 같이 함께 일을 하는 사람들, 바로 행동체계에 해당하겠죠. 그래서 여기 행동체계다. 자, 그러면 뭐야? 변화 매개체계, 클라이언트 체계, 표적체계, 행동체계가 있고 뭐만 빠져 있습니까? 전문가 체계가 빠져 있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문가 체계라는 것은 사실 핑커스 미난의 4체계 모델이나 콤튼 갤러웨이의 6체계 모델이나 이 모델에서의 사실 중추적 역할을 하는 것은 이 변화 매개 체계예요. 변화 매개 체계가 충분한 기술과 그 다음에 지식을 갖고 있었을 때 제대로 된 어떻게 행동 지침을 행동 체계한테 제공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변화 매개 체계도 끊임없이 어떻게 교육을 받아야 되고, 그렇죠. 예, 그래서 교육을 받아야 되고 또 본인이 어떤 조직 안에 소속되어져서 그 소속에서 제공하는 정보에 계속 노출되어져 있어야 돼요. 클라이언트를 위한 정보겠죠, 당연히. 그래서 그걸 전문 체계라고 하죠. 뭐 사회복지사 협회라든지 보수교육 체계라든지 사회복지사가 다니는 학교 교육 체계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전부 전문가 체계라고 하더라. 자, 우리 현재 지문 안에는, 응답 범주 안에는 죄송합니다. 이 다음 사례 안에는 뭐가 없다? 전문 체계가 없더라. 자, 그렇게 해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자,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어요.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 또 행복한 모습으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